이제는 약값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몸튼튼 건강뉴스에서는 2025년부터 달라지는 건강보험 제도, 특히 외래 약제비 본인부담 상한제 확대 적용에 대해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본인부담 상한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병원이나 약국을 자주 이용해서 연간 의료비 부담이 클 경우 그중 일정 금액을 넘는 부분에 대해서는 건강보험공단이 환급해주는 제도인데요. 기존에는 병원비와 약국 비용을 합산한 금액이 기준이었죠. 그런데 2025년부터는 이 제도가 한 단계 더 확대됩니다. 이제는 병원비와 상관없이 약값만으로도 상한선을 넘으면 환급 대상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처럼 매달 약을 장기 복용하는 분들, 특히 시니어 세대의 경우 1년에 약값으로만 100만 원 넘게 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존에는 병원비와 합쳐서 받지만 이제는 약값만으로도 상한 기준을 넘기면 초과분을 내 통장으로 자동 입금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제도의 대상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바로 모든 국민건강보험 가입자 전체입니다. 특히 혜택을 가장 많이 보는 분들은 고혈압, 당뇨, 천식, 갑상선 등 만성질환으로 약을 오래 복용하시는 분들 또는 병원보다 약국을 더 자주 찾는 노년층 시니어분들입니다. 약값 상한선을 초과해 지출한 경우 다음 해 8월에서 9월 사이 초과한 금액이 자동으로 본인 통장에 입금됩니다. 별도 신청 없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확인 후 직접 송금해줍니다. 단, 은행 계좌 정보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또는 앱에서 미리 등록해 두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준으로 얼마 이상 지출하면 환급이 되는 걸까요? 그건 바로 가입자의 소득 수준에 따라 상한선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소득이 낮은 분들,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나 노령연금 수급자 같은 경우에는 약 1년에 100만 원 안팎의 지출만으로도 환급 대상이 됩니다. 중간 정도 소득을 가진 분들은 약 150만 원에서 250만 원 사이가 기준이 됩니다. 이 범위 안에서 연간 약제비가 초과될 경우 초과된 금액은 모두 건강보험에서 돌려주는 구조입니다. 상대적으로 고소득자인 경우에는 500만 원 이상의 상한선이 적용되며 그 기준 이상부터 환급이 시작됩니다. 이번 제도 변경은 시니어 세대에게 매우 실질적인 혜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약값은 내가 다 내는 거지 하고 넘겼다면 이제는 제도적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내 상한 기준이 얼마인지 궁금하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또는 고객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몸튼튼 건강뉴스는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건강정보, 정확한 제도 설명으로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